아이 개 또 나왔네. 오늘 제일 많이 검색된 이슈는요. 삼 위 조두순. 모두가 아는 그 조두순이 또 쳐 기어나왔습니다. 아이들 등하교 시간과 야간 시간에 외출이 제한되어 있는데 지난 삼월 삼십일 하교 시간대인 오후 다섯 시 반에 거주지를 이탈해 건물 일 층으로 내려갔고 보호관찰관의 제재당해 돌아갔습니다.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인간이길 포기했으면 말이라도 잘 들어야겠죠. 이 위 한상진. 오늘 업로드된 핑계고 영상에 이 차 출연한 한상진 최다니엘 배우가 또 이슈입니다. 말이 진짜 많아요. 에피소드가 하도 많아서 오죽하면 유재석 씨가 에피소드 금지령을 내리고 이분들을 다시 안 부른다고 난리였습니다. 올해 핑계고는 이 두 분이 캐리하네요. 일 위 조마쉬. e스포츠판에서 티원의 씨이오 조마쉬가 계속 뜨거운 감자입니다. 출발은 김성회의 지식백과 유튜브 채널인데요. 일전에 제우스 선수 tampering 의혹과 관련해 지식백과에서 다루면서 조마쉬의 이름이 거론됐는데 오늘 영상에선 엘씨케이 인터뷰어 코라이즌 소속의 애슐리 강이 출연해 조마쉬의 언론 통제 시도에 대해 폭로를 했습니다. 조마쉬의 디스코드 내 오너 선수에 대한 성희롱 등 애슐리의 폭로성 기사가 그를 빡치게 했고 그 보복으로 코라이즌에게 티원 인터뷰를 안 시켜준 겁니다. 의도적으로. 한국 패치가 정말 잘 된 것 같네요.